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마지막 시간으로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죠. 여호수아가 몇 살까지 사는가 하니까 백십 세까지 살게 되죠. 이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다라고 이십삼 장 일 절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이제 정복전쟁이 끝났죠. 정복전쟁도 끝나고 그리고 땅 분배의 역사도 끝났습니다. 여호수아가 사역을 약 십오 년 동안 하는데 이제 십오 년의 시간이 지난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제 하나님 앞에 부름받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기와 이스라엘의 를 향하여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회고하고 또 증거하고 언약을 세우면서 그의 인생을 마무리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예수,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었던가에 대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말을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일 절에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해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십삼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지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아, 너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도 너희의 편이 되시지 아니할 것이고 그 우상 섬김 잔재들이 오히려 너희에게 어, 옆구리에 에, 채찍이 되고 그리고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경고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 가시면 이스라엘의 에, 이 가나안에 정착한 백성들과 언약을 다시 갱신합니다. 언약을 갱신하면서도 다시 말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십사 장 이 절에 가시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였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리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자, 믿음이 어떻게 출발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가에 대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거슬러 올라가죠. 아브라함이 강 저쪽 어디에 갈대아 우르죠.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선택되어졌고 그리고 은혜 가운데 이삭까지 주셨고 그 이후의 후손들을 통해서 출애굽을 일으켰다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에서 신앙의 확정, 신앙의 자기 증거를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십오 절에 보면 어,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자기 여호수아 본인뿐만 아니라 그 집, 집이라는 것은 자기의 가족들, 후손들을 얘기하는 거죠. 예, 믿음이 본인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본인과 본인의 가족과 후손들에게 아, 증거되어져야 되는데 그 증거되어짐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확정을 하는 겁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러면서 너희도 택하라라고 말을 해요. 이십이 절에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냐. 자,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했을 때 백성들이 대답을 하죠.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마치 출애굽하고 난 뒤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랑 같은, 같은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주셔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겠느냐, 그것을 물어오라고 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대답을 하잖아요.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겠나이다. 언약을 맺죠. 그 언약 체결을 한 것과 같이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시 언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선택해라. 나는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어, 그분만을 섬길 것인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라고 했을 때에 백성들이 대답하여 십육 절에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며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라고 언약을 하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증인을 맺고 언약을 맺는 것이 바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십사 장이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가니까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 믿는다 하면서도 정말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가, 우리 자신을 먼저 확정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자신의 믿음이 확실하지 아니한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스스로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험하고 그리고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불의운 자라 그럽니다. 오늘 우리 신앙을 확정하지 못하고 우리 안에 예수가 계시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 없다면 오늘 우리는 보리운 자와 같다라는 것을 말을 하죠. 오늘 이것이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자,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여호수아는 평생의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살, 살았던 사람이고, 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일까지 여호수아가 마무리 지었고, 그들의 심령의 땅, 언약의 땅, 믿음에 대해서도 여호수아가 다시금 마지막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이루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여호수아와 같은 그런 인생, 정말 사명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깨어서 온전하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자리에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